Specialist. Special이 특별한이라는 의미고요. IST가 사람이니까 특별한 일을 하는 사람, 전문가. Sprain. 이 자체가 어원이지만 S는 strain, 엄격하게 PR, press, 누르다. 그러니까 엄격하게 팽팽한 압박으로 눌러서 삔 손목, 발목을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Stain은 얼룩이라는 의미인데 stain은 몰라도 stainless는 알죠. LESS는 없다라는 의미니까 녹이 없는. 그리고 그러니까 여기서 stain 자체는 얼룩과 녹. Sting, 쏘다 찌르다라는 의미죠. 자, sting은 잘 몰라도 instinct가 본능이잖아요. 그래서 마음 안을 찌르는 본능. 그래서 sting은 찌르다. Suicide, 자살, 자해. SUI가 들어가면 self라는 의미고요. CID가 들어가면 kill의 의미라서 스스로를 죽이는 것이 자살. Tension, TEN이 들어가면 stretch, 뻗다라는 의미니까 뻗어서 그리고 그렇게 끌어 당겨져서 팽팽한 긴장. Trim은 다듬다, 손질하다. Trim은 tail 또는 자르다라는 의미니까 필요 없는 꼬리는 잘라버리니까 손질하다, 다듬다. Vision, VIS가 들어가면 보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미래를 보는 시각, 시력이 비전이다. Visual 마찬가지 VIS가 들어가면 시력과 관련된 의미라 그랬죠. 그래서 형용사 형태 시각의. Vomit 토하다. VOC, VO가 들어가면 목과 관련된 것, 목으로 MIT send 보내는 것이 토하다. Wound 상처, 부상. 요 자체가 어원인데 잘 암기가 안 되면 WO가 들어갔으니까 worry 걱정되는 상처로 외워도 될 것 같아요. Wrinkle 주름이라는 의미죠. 여기서 RINK가 들어가면 K가 들어가면 주름지다라는 의미에서 주름지게 굽은 새우로 생각해도 될 것 같아요. 같은 어원이에요. Abort 유산하다, 중단하다. AB가 away, ORT가 태어나다, 생기다라는 의미죠. 그래서 태어난 것과 거리가 머니까 유산하다, 중단하다. Abstain 기권하다, 자제하다. AB가 away, stain은 여기서 tain은 hold의 의미니까 잡고 있던 것을 그만두고 떠나는 거니까 기권하다. Antibiotic 항생제, 항생물질. ANTI가 들어가면 반대죠. 바이오가 들어가면 삶과 관련돼 있으니까 살아있는 것과 반대, 반대니 항생물질. Apparatus 기구, 장치. APPAR이 들어가면 appear 생각하세요. 그래서 인간들 세상에 출현한 기구, 장치. Beverage 음료죠. BEV가 들어가거나 BVR이 들어가면 마시다의 의미. 그래서 참고로 sober 하면 술 취하지 않은 이런 의미예요.
Coffin, 관의 의미고요. Coffin이 들어가면 basket의 의미예요. 그래서 소중한 것을 담는 상자가 관이다. Continual, 계속적인, 빈번한. con이 together, tin은 잡다라는 의미죠. 함께 손을 잡고 계속할 수 있는 것. Cosmetic, 화장품, 성형의라는 의미인데 cosm이 들어가면 코스모스 생각하시면 돼요. 조화라는 의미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의 균형을 잘 조화롭게 하면 그 아름다움이 화장품이 되겠죠. Cure, 치료, 치유하다. cure는 care, 돌보다예요. 그래서 돌봐 낫게 하는 치료. Dairy, 낙농장, 유제품이라는 의미인데 요 자체가 어원이고요. 원래는 이제 female servant, 그러니까 여자 노예들이 보통 했던 게 우유를 만들었던 일이라고 해요. 잘 안 외워지면 다이어리랑 비슷하게 생겼죠. 그래서 일기처럼 매일 우유를 챙기는 거니까 유제품이라고 외워도 될 것 같아요. Diagnose, 진단하다라는 의미고요. DIA는 part, 나눠서 GNO, 알다라는 의미니까 여러 부위로 나눠서 알아보며 진단하는 것. Dispense, 나눠주다, 조제하다. DIS가 어의 의미, PEN은 무게를 달다라는 의미거든요. 무게를 달고 분배해서 나눠주다. Donor, 기증자, 기부자. DON이 들어가면 주다라는 의미, OR은 사람이니까 주는 사람, 기증자, 기부자. DON이니까 돈을 주다라고 외워도 될 것 같아요. Dose, 복용량, 투여하다. 아까 DOS가 DON 다 주다라는 의미였죠. 그래서 환자에게 주기로 한 약의 복용량. Edible, 먹을 수 있는, 먹어도 되는, 식용의. ed가 들어가면 먹다라는 의미예요. IBL은 able, 할 수 있는 거니까 먹을 수 있으니까 식용의. Gradually, GRAD가 들어가면 grade, 등급이죠. 그래서 그 단계별로 서서히, 점차로. Heal, 고치다, 치료하다. 그래서 healer는 치유자죠. Inhale, 들이마시다. in은 아니고 hale은 breath 의미니까 안으로 들이마시니까 흡입하다..